자기 비즈니스를 하시려면은 최소한 머리는 스물다섯 시간 정도 돌릴 수 있는 각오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최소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는 토요일, 일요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십 년도 가겠죠. 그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전력 투구할 수 있는 각오가 돼 있느냐 이야기죠. 사업을 기반을, 어, 잡기까지는 본인 스스로가 전력 투구할 수 있는 그런, 어, 각오나 마음가짐 같은 부분이 돼 있느냐는 부분들이 거의 결정적입니다. 그 조직을 떠나 사업을 시작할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한 단어로 정리하면 상당히 낙관주의자가 됩니다. 그래, 낙관주의자. 그래서, 어, 낙관주의자는 살아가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권할 만한 그런 아주 훌륭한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낙관주의자 바로 앞에다가 여러분들 두 단어가 붙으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앞에다가 지나친 낙관주의자가 되면 상당히 곤란할 것 같아요. 지나친 낙관주의자. 그러면은 지나친 낙관주의자라는 것은 여러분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합니까? 첫 번째는 현실을 그냥 본인이 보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죠? 혹은 믿고 싶은 대로 현실을 이렇게 보려고 하죠. 그런데 정말 비즈니스를 하실 때는 제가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지나친 낙관주의로부터 대단히 쿨한 낙관주의자가 돼야 됩니다. 그걸 쿨을 다르게 표현하면 합리적 낙관주의자가 돼야 되는 거죠. 합리적 낙관주의자. 여러분, 합리적 낙관주의의 가장 큰 특징은 보고 싶은 현실을 자꾸 보려고 그런 욕망이 생기더라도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굉장히 쿨하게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의 성패에 상당히 많은 부분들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것 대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을 보는 것 사이에 어, 대비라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비즈니스 모델과 아이템을 여러분이 선정했을 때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뭘 해야 하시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학자가 한번 돼 보셔야 됩니다. 그죠? 여러분 학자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알고 있다는 것은 글로 써볼 수가 있어야 그때 확실히 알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제 오늘 우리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퀴즈를 하나 내실 테니까, 그죠? 여러분 지금 심각하게 고려하고 이제 노트에다 하나 적으시죠. 일 번, 큐 일 번. 그죠? 큐 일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어떤 아이템 이렇게 해서 물음표 하나 딱 건져 놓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아이템 물음표 하나 딱 던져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 질문을 듣고 거기다 바로 답을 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심각하게 참여하려고 하는 업종이나 아이템을 여러분들 유망 아이템을 일, 이, 삼, 세 개만 적어 보십시오. 그렇게 한번 여러분 적어 보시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관심 갖고 있는 아, 이런 업종이 어떨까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하나, 둘, 세 개 정도만 딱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까지는 쉽죠. 요까지는 딱 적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심각한 문제는 큐 투입니다. 이 번. 자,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은 바로 케이에프에스라는 단어를 하나만 딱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Key Factor for Success입니다. 저희 여러분 많이 보실 필요 없고 여러분이 선택한 아이템의 일 번에 대해서 그 사업의 성공의 결정적 요인, 그 사업을 성공시키는 데 결정적 요인을 여러분들 딱 다섯 개만 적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오신 분들 가운데 어느 분이 편의점을 뛰어드시려고 한다. 그러면 그렇게 적는 겁니다. 편의점 경영의 성공의 결정적 요인을 다섯 개 적을 수 있겠냐 이야기죠. 저희? 여러분 오늘 오신 분들 가운데 이태리 레스토랑업을 뛰어들려고 하신다. 그러면 이태리 레스토랑업의 이런 가장 성공의 결정적 요인을 다섯 개 정도 정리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들 머리로서 얼추 알고 있다. 백전백패입니다. 항상 다음에 사장이 되시면 손에다 펜을 들고 늘 뭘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한테 질문을 던지고 질문에 대한 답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쓸 수 있으면 아는 겁니다. 그죠? 근데 쓰는데 계속 버벅거리거나 시간이 많이 걸리면 뭡니까? 그건 잘 모르는 겁니다. 모르고 뛰어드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케이에프에스를 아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특정 업종에 뛰어드시려고 하신다면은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그 업계에서 좀 잘 나가는 사람을 만나셔가지고 항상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에프에스가 뭐냐? 그러면 그야말로 각양각색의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 각양각색의 이야기를 여러분 버전으로 완전히 재해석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완전히. 그지? 그런데 그게 흔들리게 되거나 그게 답을 하는데 상당히 이렇게 난감하게 되면 여러분 그때는 비즈니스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잘 모르는 겁니다. 당신 사업의 케이에프에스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그냥 답이 그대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사업 세계를 보실 때는 얼추 안다, 대충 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본인 자신의 관점이나 견해, 의견을 충분하게 드러낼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이 뭐죠? How to do가 나오겠죠. 이것을 가장 최상으로, 일 번 요인을 최상으로 올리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고, 그죠? 여러분 그래서 한번 정리하시죠. 큐 원, 큐 원은 한번 딱 정리가 되네요. 일 번. 자, 큐 원은 여러분들 진출하려고 하는 업종 동그라미 하나 딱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큐 투는 뭐죠? 진출하려고 하는 업종의 케이에프에스. 그죠? 여러분 그 다음에 큐 쓰리는 뭐죠? 예, how to do. 케이에프에스를 최고 수준으로 올릴, 올릴 수 있는 방법, how to do. 사업하시면 이렇게 눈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죠? 아주 섬세해야 돼요. 그죠? 어디를 가든지 간에 모든 이런 걸 가고 뭡니까? 개선할 수 있는 방법, 혁신할 수 있는 방법, 창조하는 방법을 계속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비즈니스를 몰입해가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디어는 돌아가면 바로 자기 사업에 바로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면 사업이 매일매일 새로움으로 뭡니까? 재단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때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게 뭔지 아십니까? 재미가 생깁니다. 흥미가 생깁니다. 일단 재미있으면 비즈니스는 웬만큼 잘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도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자기 일을 해나가면서, 어, 늘 생각하는 것이 시대가 바뀌는 것이 겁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내 스스로가 재미가 없다고 느낄 때가 가장 위기가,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어느 날부터 재미가 없다. 여러분, 그럼 그때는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전시회장도 자주 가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뭡니까? 신기한 거 보면 신기한 걸 대상에서 글도 써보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박물관도 자주 가보고, 여러분 그렇게 하는 다 이유가 뭔가 하니까 자기 일에서 재미와 흥미를 나름대로 만들어내는 방법을 이렇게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꼭 비즈니스 세계에서 이렇게 계속해 나가시면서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가 재미와 흥미를 스스로 불러일으키는 방법, 이런 부분은 최소한 다섯 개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다섯 개 정도. 그죠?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들 수 있는 것은 바로 지속성입니다. 지속성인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사업 세계를 이렇게 나가시다 보면은 어, 분명히 늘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어려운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힘든 시기가. 그런데 그 어려운 시기가 왔을 때 그 어려운 시기를 어떤 식으로 견뎌내고 참아내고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더 좋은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가라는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사업가들에게는 다른 물론 생활인들에도 중요하겠지만 역경과 좌절을 극복하는 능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역경과 좌절을 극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뭐가 있겠나? 저는 딱 두 가지만 제안할게요. 일 번.
그죠? 여러분 생활을 가능하시면 굉장히 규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생활. 경기가 다운되나 여러분 업되나 관계없이 항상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 생활을 규칙적으로 해나가는 것. 여러분 두 번째는 어떤 경우든 간에 생활을 이 넘어졌을 때, 좀 힘들어졌을 때 그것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자기만의 뭔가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게 운동하는 습관이면 참 좋을 겁니다. 그죠? 내가 오래전에 이런 읽었던 책 중에서 미국에서 김밥을 팔아서 이렇게 매출을 많이 올렸던 아마 씨이오분이 쓰신 책을 한번 읽었습니다. 그럼 그분은 아마 사업을 몇 번 시작하면서 실패를 했는데 자기를 실패해가지고 다시 김밥 장사로 이렇게 다시 재개하게 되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여러분 딴 게 아니고 오랫동안 해왔던 뭐다? 예, 달리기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달리기였다. 그래서 달리기를 다시 복원하면서 생활을 정상으로 올리고 정상을 통해서 다시 사업을 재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어, 회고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을 규칙적으로 해나감과 동시에 꼭 하나 정도는 어떤 경우라도 시, 생활을 다시 재정화시킬 수 있는 좋은 그런 운동 습관 같은 걸 여러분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은 언제든지 그것만 누르면 뭡니까? 다시 원위치하는 겁니다. 그렇게 어, 만들어 가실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